여러분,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세 가지를 싸워서, 세 가지에 대해서 싸워서 승리해야 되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악한 마귀, 사단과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두 번째는 세상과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 자신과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삼승인데, 이 세 가지와 싸워서 이겨야 되는 필수 조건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말씀의 충만입니다. 말씀은 성령의 검이죠. 이걸 갖고 있어야 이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충만하심입니다. 성령의 은사와 능력을 가져야만 우리는 악한 마귀와 싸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세 번째는 은혜 충만이죠. 은혜가 충만해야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은혜가 떨어지면 악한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토록 말씀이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고 또 은혜가 충만한 교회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성령 충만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겠는데요. 이 성령 충만이 얼마나 귀한 거하니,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셔서 이제 하늘로 올라가시며 누가복음 24장 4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에게 보내리니, 성령을 보내신다는 거예요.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 그러니까 성령을 받을 때까지 이 성에 예루살렘 성에 머무르라 하시니라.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셨어요. 그 이야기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도들이 성령 충만하지 않고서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전도하는 것도 좋고 봉사하는 것도 좋고 다 좋지만 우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전도하는 것도 좋고 봉사하는 것도 좋고 다 좋지만 우선 성령 충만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지 않고 나가서 싸우면 다 그건 백전백패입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해서 나가서 싸우면은 백전백승이 되는 거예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이 충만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랬는데 이게 도대체 어떤 뜻인가? 충만을 받으라는 뜻은 헬라어로 플레루스테라는 뜻인데 이것은 수동태 명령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성령 받으라 하는 것은 우리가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선택이 아니라 무조건 받아야 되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플레루스테라는 말은 첫 번째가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성령 충만은 한 번 충만받고 끝나는 게 아니고, 뭐 성령의 인치심, 성령의 세례, 뭐 우리가 보통 그래 얘기해요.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지속적으로 계속 날마다 작년에도 올해도 내년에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인위적으로 받는 것이 아니다. 내가 받고 싶다고 해서 성령 충만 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실 수 있도록 성령을 나에게 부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죠. 마지막 세 번째는 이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하는 플레로스라는 뜻은 어떤 한 사람에게 두 사람에게 이렇게 제한적인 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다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감사하죠. 교회를 처음 나온 사람들, 나온 지 오래된 사람들, 또 많이 배웠거나 못 배웠거나 물질이 있거나 없거나 아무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성령이기 때문에 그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반드시 성령 충만해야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 성령 충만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러면 성령 충만은 어떻게 받아야 될까? 충만해야만 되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을까? 첫째는 기도하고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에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아멘. 자, 이 회개한다고 하는 건요, 우리의 죄를 십자가 앞에 내어놓는 걸 말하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나는 죽고 내 속에 예수님이 계시는 의식 행사예요. 그러니까 회개를 다 하고 나서 침례를, 우리 교단은 침례라 그러죠. 뭐 세례나 침례나 그거는 뭐 같은 건데 침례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죄를 물속에 다 장사 지내고 나는 죽었어요. 이제 내가 죽은 사람은 그렇게 막 화를 낸다든지 또 어떤 인간의 모습을 또 내 생각을 많이 안 해요. 내가 물속에 장사 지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내 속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될 때 우리가 회개하고 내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 죄가 사해졌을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은 선물이에요. 선물은 내가 꼭 받고 싶다 그래서 되는 건 아니죠. 받고 싶지만 받고 싶다고 간절히 간절할 때, 간절히 기도할 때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령을 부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성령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십니다. 두 번째는 성령님은요, 하나님의 약속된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예수님 탄생하시기 700년 전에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요엘서 2장 28절 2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라. 그러니까 성령을 만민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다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노인들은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 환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성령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탄생하시기 700년 전에 말씀하신 그 말씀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그대로 임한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다 예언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다 이루어졌고 딱 한 가지 지금 예수님 다시 오시는 재림만 이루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이렇게 우리에게 선물로 부어주시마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붙잡아서 성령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성령 충만을 받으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첫 번째는 능력, 두나미스라고 그러죠. 두나미스. 정확한 발음이 두나미스입니다. 이 두나미스는 다이너마이트의 어원입니다. 쾅 하는 다이너마이트의 어원인데 그런 능력, 다이너마이트 같은 큰 능력이 임한다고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절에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이 두나미스예요. 여러분, 성령 받으면 이런 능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너무 걱정할 거 없어요. 성령 충만하면 능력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 그랬어요. 여러분, 전도할 때 아우, 내가 어떻게 전도하지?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성령 충만하면, 기도하고 회개하고 성령 충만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산 증인이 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능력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성경적으로 말하면 성령이 말하는 은사 쪽에 많이 있지만은 또 우리가 성경을 넓게 해석하면 사업하고 장사하는 분들은 재물 얻을 능력도 주시는 것이고, 또 직장에 있고 또 공무원이나 국가에 하는 사람들은 탁월한 지혜를 주셔서 요셉처럼 아주 사명을, 자기 직분을 잘 감당하는 능력도 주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위로부터 주시는 능력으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힘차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도도 귀중하지만 전도하기 전에 성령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고린도전서 4장 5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전도할 때 세상적인 말로 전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성령으로 의지했다는 거죠. 성령이 막 나타나고 성령의 역사가 막 일어나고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능력에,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와서 고린도 지방에 복음을 전하면서 사람의 말과 이 지혜로 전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나타나심과 성령의 그 능력으로 복음을 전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을 받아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돼서 바로 이 성령의 나타나심과 성령의 능력과 은사로 악한 마귀의 세력을 물리치고 복음을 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것은 성령을 받으면 은사가 나타나요. 은사는 성경에 지혜의 말씀의 은사, 지식의 말씀의 은사, 그리고 믿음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능력 행함의 은사, 예언의 은사, 영들 분별하는 은사, 방언의 은사, 방언 통역의 은사, 그리고 가르치는 은사, 섬기고 구제하는 은사, 선교사의 은사, 복음 전도자의 은사 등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보통 26가지 정도로 말합니다. 그래서 성령 받으면 능력이 임하고 은사가 임해요.
아멘.
여러분, 아우 내가 하나님의 일을 어떡하지? 하나도 걱정하지 마세요. 성령 충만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이 은사와 능력을 다 주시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사를 따라서 일해야 합니다. 내 은사가 뭔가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기독교 서점에 가시면 닫힌 판사에서 나오는 성령의 은사라는 요만한 얇은 책이 있어요. 우리 신학교 다닐 때는 그게 400원, 300원, 400원 했는데 지금은 몇천 원 하겠죠. 그 책을 이렇게 점검을 해보면 그 피터 와그너 박사하고 맥거라고 이런 박사가 쓴 책인데 공동으로 그게 자기의 은사가 뭔지를 정확하게 체크할 수 있어요. 체크해서 내 은사가 뭔지를 알고 그 은사 따라서 교회 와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사역을 해야 합니다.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이 은사를 주셨다는 건, 달란트를 주셨다는 건 그 달란트를 남기라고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내 은사가 뭔가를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저는 잘 몰랐어요. 근데 단독 목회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믿음의 은사를 주시고 능력 행함의 은사를 주신 것을 제가 깨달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면 다 안 될 것 같은데 다 되더라고요.
아멘.
기도하고 종에게 믿음이 확 오면 다 안 된다 그러는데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 교회도 다 안 된다 그럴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이 올 때 바로 믿음의 은사를 따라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사를 먼저 잘 깨닫고 은사를 따라서 사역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은사는 다 각각인데 성령의 열매는 이 9가지로 딱 압축이 돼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한 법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은사는 다 달라요. 근데 은사는 다르지만 열매는 똑같아요. 이 9가지 열매밖에 성령의 열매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열매를 보고 그 나무를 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이 9가지 열매가 주렁주렁 맺힌 사람은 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에요. 근데 뭐 은사를 받았네, 예언을 하네, 뭘 하면서도 이 성령의 열매가 맺히지 않으면 그거는 성령 충만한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가시나무에는 좋은 포도가 맺힐 수가 없어요. 그리고 좋은 포도나무에는 가시나무 뭉키가 맺힐 수가 없는 거예요. 좋은 나무에 좋은 열매가 맺히듯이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갖가지 은사와 능력이 나타나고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항상 성령 충만해서 은사와 능력을 많이 받으시고 그것도 받은 것도 성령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달란트를 남겨야 되고 또 성령의 이 풍성한 열매를 맺어서 복음 사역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요, 사람을 쓰실 때는 두 가지 특징이 나타나요. 첫째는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 그래서 선지자들에게 말씀을 주세요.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도 그렇고 학개 선지자도 그렇고 뭐 대선지자, 소선지자 가릴 것 없이 그건 우리가 가르는 것이고, 선지자들에게 말씀을 주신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면 말씀의 은혜를 받습니다.
성경을 읽어도 은혜가 되고, 성경을 써도 은혜가 되고, 성경을 암송해도 은혜가 되고, 성경을 묵상해도 은혜가 되고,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들어도 은혜가 되고, 그 은혜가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사와 능력을 부어주세요. 그러니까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해야, 그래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어요. 성령의 은사와 능력을 우리에게 먼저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시키시는데, 요셉이라는 사람도 바로가 그렇게 말하잖아요. 우리가 어디 가서 이렇게 하나님의 신에 크게 감동된 사람을 얻을 수 있으리요. 그렇게 말하잖아요. 이미 요셉이 충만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었죠. 요셉이 애굽에 잡혀가서 종살이 하고 옥살이 누명을 쓴 후에 바로에게 발탁이 돼서 이제 애굽의 총리로 그렇게 오랜 세월 80년을 그렇게 사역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꼭 저처럼 이렇게 목회를 하고 선교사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 아니고, 여러분 지금 하시는 일이 다 하나님의 일이에요. 정치하는 사람은 정치로, 군인과 공무원들은 나라를 위해서, 소방 그런 사역을 하는 분은 마찬가지고, 장사하고 사업하는 분들은 또 그곳에서 열심히 장사하고, 또 여러분 가정을 잘 돌보는 것도 하나님의 일입니다. 자녀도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들, 딸들을 잘 돌보는 거예요. 손자, 손녀들을 잘 돌보는 거, 이게 다 하나님의 일이에요. 아멘을 안 하는 거 보니까 지금 그런 감동이 들었는가 본데, 그거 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아멘.
요셉도 성령 충만해서 정치를 잘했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에게 성령을 주신 것은 나가서 목사 목회하라는 게 아니고 정치를, 타국에 가서 정치를 잘하는 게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모세도 호렙산에서 성령 충만을 받습니다. 여호수아도 성령 충만을 받습니다. 다윗도 사무엘에게 안수를 받을 때 하나님의 충만한 성령이 임합니다. 이날 이후로 하나님의 신에 크게 감동되니라. 그래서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용어로 성령이 충만했다는 거예요. 그래도 다윗은 선지자가 아니에요. 왕이에요. 나라 정치하는 사람이에요. 요셉처럼 성령 충만해서 정치를 잘했다고 하는 거죠. 엘리야나 엘리사 같은 사람들은 저 같은 일을 이제 선지자의 일을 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성령 충만 받아야 여러분 하나님의 이 일을 어느 곳에서나 잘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령 충만합시다.
아멘.
이사야도 사도들도 제자들도 다 성령 충만했지요. 자, 그러면 이렇게 성령 충만만 받고서 끝나면 안 돼요. 성령 충만 받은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보면 성령의 명령을 네 가지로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또 오늘 본문 말씀까지 하면은 한 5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는 명령을 하시죠. 그죠? 오늘 말씀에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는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에베소서 4장 30절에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이 명령이죠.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파라클레토스예요. 파라클레토스. 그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고마우신 성령님이다. 성령님 이렇게 고마우신 분을 우리가 근심시키면 어떡하겠어요? 성령님을 근심시킨다는 게 이게 뭘까? 성령님을 근심시킨다고 하는 것은 죄를 짓는 것을 말해요. 태양이 있지만 구름이 끼면은 우리는 태양을 볼 수 없어요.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계시지만 우리가 죄를 지으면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그 성령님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죄를 지으면 무조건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 밑에 나와서 회개하면 다 그 죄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겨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죄를 지으면 성령님을 근심하게 해서 성령님이 역사를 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꼭 십자가 밑에 나아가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그래서 죄 씻음 받는, 그래서 성령님을 근심시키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앞에 말씀드렸어요. 성령 받은 거 자랑만 해서는 안 돼요. 방언의 은사가 됐든 예언을 하든 통역을 하든 뭘 하든 간에 성령의 은사와 능력을 받았으면 반드시 남겨야 합니다. 이게 마태복음 25장의 달란트의 비유예요. 하나님이 주신 이 달란트를 이것을 땅속에 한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묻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남하고 비교하지 말고 신앙은 절대적으로 하는 거라 그랬어요. 상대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절대적으로. 그래서 받은 은사대로 하나님께 사역하면 5달란트 받은 자나 2달란트 받은 자나 남겼을 때 칭찬이 토시 하나 틀리고 똑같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소망을 가져요. 비록 시골에서 컸지만 또 많이 배우지 못했지만 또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제가 만약에 2달란트 받았으면 2달란트 남기면 돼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대로 우리는 달란트를 남기기만 하면 하나님께 칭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달란트를 남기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길 바라고요. 우리 교회도 있는 형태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그 성령을 소멸하면 안 돼요. 부족한 종은 또 이 목양에 어떤 목회에 은사를 주셨잖아요. 은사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까 힘들고 어렵지만 그것을 소멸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은사 받은 거 그런 거 다 소멸한다고 하는 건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소멸하지 말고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의할 것이 있는데요. 갈라디아서 5장 6절에는 내가 이르노니, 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하는 얘기예요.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건 성령님의 감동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성령님은 인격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높여드리면 성령님께서 아주 기뻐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파라클레토스 돕는 분이라 그랬죠. 위대한 사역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 성령의 감동이 올 때 순종할 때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데, 어떤 사람은 성령의 감동을 한 번 주고 두 번 주고 세 번 주고 계속 주는데도 순종을 안 해요. 성령님은 지극히 인격적이라 그러셨죠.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야기를 자꾸 하는데도 안 들어요. 그러면 더 이상 얘기하지 않아요. 부모님들도 자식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귀한 자식들에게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 얘기하는데 부모님 말씀을 듣지 않아요. 그럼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제자들에게도 마찬가지고, 또 목회자인 저도 성도님들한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몇 번 얘기하는데 말을 순종하지 않으면 더 이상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성령님이 그렇다는 거예요. 감동 주시면 순종해야 돼요. 내 뜻은 뒤로 하고 성령님이 감동을 주실 때 순종해야지. 성령님 감동 주시는데 자꾸 부인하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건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가말리엘 문화에서 그렇게 많이 배우고 율법에 능통하고 그리고 지식이 있어서 그 사도 바울이 위대한 것이 아니고요. 사도 바울은 무조건 성령님 은혜 주시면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성령에 사로잡히고 성령에 매이고 성령에 붙들리고 성령에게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그런 사역을 했어요. 사도행전 19장에 비두니아 쪽으로 복음을 전해, 아시아 쪽이죠. 전하려고 그랬는데 환상 중에 천사가 사람이 나타나서 환상 중에 마게도냐 지방으로 와서 도우라는 거예요. 거긴 준비도 하나도 안 하고 계획도 안 세웠는데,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마게도냐 빌립보 지방으로 갑니다. 거기 갔더니 자주장사, 옷감 장사죠. 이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자기 집을 교회로 내어놓고 초대 빌립보 교회 탄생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감당했어요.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 서울명륜교회 루디아 같은 저와 여러분이 돼서 정말 우리 교회가 탄생되어지고 성장하는데 크게 쓰임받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거예요. 사도 베드로는 욥바에서 하루에 3번씩 기도하는데 제9시, 오후 3시죠. 그때 하늘에서 보자기가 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그 속에 보니까 율법에 먹지 말라고 하는 짐승들이 막 많은 거예요. 비늘이 있는 거, 그리고 돼지 뭐처럼 이렇게 하나님이 먹으라 그러는 건 되새김질을 하고 굽이 갈라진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물고기들도 비늘이 있고 아가미가 있는 거 그런 것만 먹게. 성경 읽어보면 어떻게 보면 재미난 게 많아요. 하나님이 먹으라 하시는 게 있고 못 먹게 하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피체 절대로 먹으면 안 되고 그런 게 있는데, 베드로가 깜짝 놀라서 내가 어려서부터 율법을 지켰고 하나님 이거 안 먹었습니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야, 내가 깨끗하다 그랬는데 내가 왜 안 먹느냐 그러죠. 그것이 3번 있은 후에 고넬료는 이탈리아 로마의 그 이방인입니다. 그 종을 보내서 베드로 사도를 초청하죠. 이방인에게 최초로 복음이 전해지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의 인도에 순종했더니 이탈리아 로마에도 또 전 세계 이방인들에게도 우리까지도 복음이 전해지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순종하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순종합시다. 결론을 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무슨 일이든지 시작하기 전에 성령 충만을 받아야 사단과 세상과 자신과 싸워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성령 충만을 위해서 우리가 회개하면서 기도하고 간절한 소망과 절대적인 순종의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고요. 성령 받으면 갖가지 능력과 은사가 나타나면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님을 근심시키지 아니하며 성령의 은사와 능력을 소멸치 않고 성령님의 감동을 따라 우리가 행하면 성령님을 지극히 인격적으로 모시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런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